안녕하세요. 폴리마린 부매니저 남편이 조아입니다. 이 예쁜 바다는 강릉시 주문진 읍에 있는 해변입니다. 이 해변을 처음 본 순간 아늑하게 품어져 있는 모습에 바닷물 깊이도 깊지 않고 안전해 보여서 아이들이 놀기에 딱 적당한 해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추후 소돌 어촌 뉴딜 사업으로 카약 체험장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바다도 하늘도 너무 예뻐 저도 들뜨는 마음에 사진 한 장 남겼습니다. 이날 주문진 소돌 마을에 간 이유는 현재 운영 중인 카약 체험장에 투명 카약도 납품하고 간 김에 낚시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옛날 노부부의 백일 기도 후 아들을 얻었다는 아들 바위를 지나서 계단 몇 개를 올라가니 와우, 이렇게 현재 운영 중인 안전한 카약 체험장이 나오더라고요. 크기도 적당하지만 바위들에 둘러싸여 안전하고 물결도 잔잔했습니다. 체험장으로 안성맞춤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지금 보이는 이곳에서 카약 체험을 진행하지만 앞으로 여기가 아이들의 안전한 수영장으로 변신을 하고 앞에 보여드렸던 해변가에서 카약 체험을 진행하신다고 하네요. 작고 깨끗한 소돌 어촌 체험마을에 아이들과 함께 오셔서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이렇게 있고요. 음식점도 있었습니다. 이날 저희가 가져간 투명 카약은 처음 폴리마린에 입고된 날 진짜 깨지나 안 깨지나 너무 궁금해서 망치로 두들겨 보기도 했던 그 카약이었습니다. 사실 이건 비밀인데요. 저희 대표님은 살짝 쫄았대요. 어, 이거 깨지면 어쩌지 하고. 그런데 며칠 뒤에 저희가 이렇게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높이에서 떨어뜨려 봤어요. 결과는 안 깨졌답니다.
이 투명 카약의 재질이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고요. 길이는 삼백사십에 폭 구십사, 높이 삼십사 센티미터고요. 무게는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 투명 카약의 구성은 투명 카약 한 개에 의자 두 개, 패들 두 개, 에어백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의자는 일열 혹은 마주보게도 설치 가능하시고요. 투명 카약에 부착되어 있는 더듬이 모양의 보조배는 옵션이셔서 선택 가능하십니다. 색다른 경험을 하기 좋은 이 투명 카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폴리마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